빙고가 또 새로 생겼네. 잠시만요. 빙고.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 하나도 없는데? 승리 보상. 나가기네. 마이룸. 내 아이템. 상자는 이제 하나도 안 주나요? 보상함. 받았고, my item, 비밀의 상자. 뭐 어떤 거 할까요? 어우. 어? 캐릭터가 생겼다. 아, 우주인. 어떤 게 12,800원짜리예요? 어떤 게? 우주인 다오요? 우주인 다오? 오늘 나온 또 신 캐릭터야 이거. 우주인 다오가? 다오? 상점. 뭐야, 오늘 이거 뽑은 거야? 우주인 다오를 오늘 신상을 뽑은 거야? 내가? 또! 그거 뭐냐? 흑기사 프로 R 이후로 또 내가 오늘 나온 신상을, 원래 9,800원짜리인데 신상이라서 50% 할인해서 파네? 오늘 이 캐릭터 지금 이거 기간제도 아니잖아. 기간제도 아닌 거를 내가 또 뽑았어. 어? 와, 대박. 나 지금 이거 뭐야, 나 지금 우주인 다오 뽑았잖아. 잠깐만요, 성희님. <laughs> 뭐야, 마이룸, 내 아이템, 캐릭터 무제한이잖아, 무제한. 우주 정복을 꿈꾸는 우주인 다오. 와, 나 신상 왜 이렇게 잘 뽑는 거야? 와, 대박인데 진짜. 나 왜 뽑는 운이 좋지? 와, 나 이거 또 뽑았어. 들어오자마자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열었는데, 와, 이거 우주인 다오 또 9,800원짜리를 또 뽑았네. 뭐야, 나 카트 하면서 벌써 2만원 넘게 본 거야? <laughs> 와, 진짜 대박, 대박. 대박, 대박. 우주인 다오. 잠깐만, 잠깐만. 와, 우주인 완전 귀여워. 우주인 다오 마이크 들고 있어, 마이크. 와, 대박.
와, 우주인 다오. 누가 또 우주인 다오를 뽑을 쏘냐. 완전 귀여운데 계속 보니까? 비싸서 그런가? 비싸서 이뻐 보이는 거야? 와, 나 완전 내 아이템 우주인 다오 상점. 와, 신상 9,800원. 대박인데 진짜. 아, 나 미치겠네. 와, 지금 이거 나온 거 내가 뽑은 거 아니야. 우주인, 나만 우주인 타고 있어. 와, 이럴 수 있어? 나만 우주인 타고 있잖아. 아, 야, 진짜. 왜 못 꺾여? 대박인데 진짜. 어떻게 이걸 뽑았지? 네, 금융이 저 귀엽죠? 지금 뽑았어요. 저 진짜 와, 캐릭터 뽑는 거랑 자동차 뽑는데 소질이 있나봐요. 뽑았습니다. 현금 주고 사야 되는 캐릭터를 뽑았습니다. 우주인 다오. 아, 진짜 우주인 다오 아주 좋습니다. 우주인 다오 뽑았습니다.